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백수해적단의 킹의 종족과 정체 분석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빅맘이 킹을 만났을 때 빅맘이 킹에게 내 나라에 없는 종족이라고 말한 걸로 보아 킹은 인간이 아닌 종족입니다. 하지만 현재 킹이 어떤 종족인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킹의 모습과 제 뇌피셜로 하나하나 추측해보겠습니다. 일단 킹의 종족을 알아보기 위해서 킹의 외형을 하나하나 보자면, 킹은 거대한 검은색 날개와 마치 후광처럼 타오르는 뒤통수의 작은 불씨, 그리고 얼굴을 가린 철가면이 특징입니다. 이 특징들이 킹 종족의 정체라고 생각합니다. 거대한 날개와 등 뒤의 불은 킹의 악마의 열매 능력의 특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킹의 악마의 열매인 동물계 용룡 열매 고대종 프테라노돈으로 변한 모습을 보겠습니다. 일단 킹이 프테라노돈으로 변했을 때 날개가 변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세히 보면 킹의 날개는 깃털 날개인데 악마의 능력으로 변신한 프테라노돈의 날개와는 전혀 다릅니다. 즉, 킹이 프테라노돈으로 변하면서 킹의 날개가 변한다는 건 원래 날개는 킹의 날개라는 거죠. 즉, 킹의 종족은 큰 깃털 날개를 가진 종족이라는 겁니다. 여기서의 날개는 하늘섬 사람들의 날개 같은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는데, 보면 알겠지만 하늘섬 사람들의 날개는 킹처럼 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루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우루지는 덩치가 큰 만큼 날개도 큰 거지 킹처럼 자기 몸에 비해 큰 건 아니죠. 다시 돌아와 킹의 또 하나 단서는 등 뒤의 불입니다. 아시다시피 킹의 열매 모델인 프테라노돈은 흔히 아는 익룡입니다. 즉 단지 공룡이라는 거죠. 카이도의 열매 모델 혹은 카이도의 원형이라고 예측되는 용은 전설의 생물이니 불이 달려있다든지 빔을 쏜다는 건 이해가 되는데, 원래 실존했던 공룡인 프테라노돈을 모델로 하는데 불이 이 프테라노돈의 능력이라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즉 킹의 등 뒤의 불도 킹 종족의 특징이라는 거죠. 앞의 말을 종합해보면 큰 깃털 날개와 등 뒤의 불은 킹 종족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저는 킹 등 뒤의 불은 킹 종족이 불을 다루는 능력을 가지지 않았나 추측됩니다. 밍크족이 전기를 다루는 것처럼요. 제 가설이 맞다면 즉 킹은 불을 다루는 큰 깃털 날개를 가진 종족이라는 건데, 불과 관련돼 있으면서 큰 날개를 한 종족이라 하면 악마 관련 종족이 아닐까 싶습니다. 악마하면 불과 항상 연관돼 있게 나옵니다. 아마 악마 관련 종족이 아닐까 싶네요. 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악마 종족 중에서도 텐구족이라 생각합니다. 텐구란 일본판 악마로 마계를 지배하는 일본 요괴입니다. 특징이라 하면 얼굴은 붉고 코는 높으며 큰 날개와 허리에는 큰 칼을 차고 있는 게 특징이죠. 원펀맨의 천공왕도 텐구를 모델로 해서 그런지 붉은 얼굴, 긴 코에 큰 날개의 외형을 가지고 있죠.
즉, 킹의 종족은 오다쌤이 일본판 악마인 텐구를 모델로 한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텐구의 특징은 얼굴은 붉고 코는 높으며 큰 날개가 있고 칼을 차고 있다는데 칼과 날개만 있지 않냐 라고 생각하겠죠. 또한 텐구족에 있다면 타마의 스승인 텐구야마 히테츠가 더 맞지 않냐라고 생각할 겁니다. 저는 히테츠와 킹이 같은 종족인 텐구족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히테츠의 얼굴이 가면일 수 있지만 긴 코와 큰 날개는 일본 유괴 텐구의 특징이죠. 또한 유일하게 히테츠와 킹은 다른 날개를 가진 자들과 다르게 매우 큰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킹은 히테츠처럼 얼굴이 붉지 않으면 가면이 아니라면 또한 텐구처럼 코가 길지 않냐라고 생각할 겁니다. 저는 바로 이게 킹이 얼굴에 철가면을 쓰고 있고 온몸을 제복으로 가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킹이 온몸을 제복으로 가린 이유가 고문의 상처를 받은 것 같다고 저희 구독자인 롤로노아 조로님이 제보해 주셨는데요. 여기에 제 생각을 덧붙여 말해보자면 킹은 텐구족의 특징인 긴 코를 고문당해 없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킹은 천룡인 또한 누군가에게 잡혀서 텐구족인 킹의 코가 마음에 안 든다고 코가 잘리는 고문을 당한 거 아닐까요? 그리고 킹은 고문의 상처를 가리기 위해 철가면을 쓰고 다니는 거고요. 또한 퀸이 킹에게 고문성애자라고 말하는 걸로 보아 킹은 고문을 매우 자주 하는 걸로 보이는데 그 이유가 자기가 받았던 고통을 남들에게도 주려고 한 거 아닐까 싶네요. 또한 여담으로 혹자들이 마젤란의 날개 때문에 킹과 같은 종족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마젤란의 날개는 킹처럼 깃털 날개가 아닌 걸로 보아 같은 종족은 아닌 걸로 보이네요. 이번에 킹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 뇌피셜이 많았네요. 추후에 더 정보를 추가해 영상 만들겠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